저랑 가장 술 많이 먹는 사람 방용국 씨입니다. 네, 와! 아니 좋네. 날 너무 잘하는 사람이 나오니까 좀 편한 게 있네. 뭐 방용국이랑 서사는 사실 한두 개가 아니야. 막 하니까.
반말하고 욕하고.
형 오늘이야? 가자. 그때가 좋았다. 씨.
저 있어요. 저는 나 조합이 있지.
형만의 조합이 있어? 뭐?
생각보다 족발이랑 잡채가 잡채.
아, 잡채?
족발이랑 와인을 왜 먹어?
잡채는 처음 들어보는데?
그래? 근데 이게 와인에도 그 품종이 다 다르잖아. 잡채랑은 리슬링이라는 화이트 품종이 있어. 그게 진짜 맛있었어. 근데 리슬링도 자, 많은 나라에서 만들지만 독일에서 만드는 리슬링이랑 호주에서 만드는 리슬링이 내가 느끼기엔 좀 맛있다고 느꼈던 것 같아.
야, 조의 깊죠?
이런 거를 누구한테 말하는 건 또 싫어. 내가 공부는 하지만 이거는 알고 먹으려고 하는 거지 사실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얘가 계속 옆에서 시키는 거야. 사람들 있으면은.
아, 빨리 얘기해봐. 신의 물방울처럼 얘기해봐. 하면서 연년도 비니 뭐 좋았고 막 다 나와 진짜. 코르크 한번 따볼까요? 사실 이제 와서 말하는 거지만 알콜왕의 기획 의도는 나 그냥 술 먹고 싶은데 명분 없어가지고
방송하면서 일하면서 술 먹고 싶어서?
그래야지 회사에서 스케줄 빼주니까.
<laughs> 나도 이제 유튜브를 좀 계속 하라고 그래가지고 너한테 좀 배워야 될 것 같아.
근데 이거
어떻게 해야 될지.
근데 유튜브는 그건 것 같아. 나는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도 막 잘 못하는 것 같아. 왜냐면 유튜버가 아니잖아, 우리는. 그러다 보니까 이것만을 위해서 달리진 못해. 다른 내 삶들을 하면서 유튜브도 나의 일부를 보여주는 거잖아. 그래서 제작진이 힘들겠지, 사실. 저게 만약에 SM이면 나를 뭐 에스파처럼 만들고 싶겠지. Next level 하면서 만들고 싶겠지. 근데 그게 안 되지, 사실. 왜냐면 나는 다른 일도 하니까. 근데 나는 또 하나는 그건 있지. 엄마랑. 아, 자, 여러분 이게 rinsing입니다. 예. 이거 물을 따라가지고 한번 이렇게 쓱 잔을 닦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딸면은 이제 새로운 어쨌든 잔이다. 원래는 잔 체인지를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와인 마시다가 식당에서 저 죄송한데 저희 이제 글라스 체인지 좀 해주세요. 이렇게 얘기하면 약간 왜요? 이렇게 물어보잖아.
응.
정훈이 형이 얘기하면 되게 젠틀하게 얘기하더라고. 글라스 체인지 좀. 그럼 거기서 네? 바로 갖다 준 거야. 근데 거기서 이제 느껴져.
진짜. 어떻게?
아씨, 다
족발 배워야겠다.
글라스 체인지 좀. 웃어, 일단 웃어.
일단 웃어.
글라스 체인지 그거 연습해야겠다.
글라스 체인지.
글라스 체인지 하나 또 배웠다.
우리 맨날 그런 거 해. 근데 진짜 행복인 것 같아. 이렇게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났다는 거는 축복인 것 같아. 이제 전역해가지고 이제 회사도 계속 본인이 하고 있는 콘센트, 뭔 뜻이에요?
그냥 했어요.
아, 그러니까 좀 아무튼 그렇게 있는데 그거 하면서 지금 앨범 준비하고 있고 한데 결국에는 잘 될 건 게 내가 타로점을 봤어. 이 사람이 잘 될까요? 라고 하고 타로점을 봤어. 누군지 안 알려주고. 리피 깨요. 뭐였냐면 까자마자 이 사람 그지네요? 그래서 내가 너무 소름이 돋은 거야.
진짜로?
그래서 내가 바로 다음에 그럼 이 사람 잘 될까요? 하고 했어. 그게 형이었어. 내 머릿속으로 형이라고 생각하고 카드를 5개 뽑았어. 그때 거기서 나온 게 이 사람은 지금 멈춰 있어요. 오씨, 어떻게 알았지?
뭐야, 어떻게 알았어?
다음 잠깐. 아, 근데 이 사람은 자기 강단이 있네. 뒤집어. 아, 이 사람 왕에 올라요. 돈도 벌어요. 근데 그때 마음이 놓이더라고 사실. 그래, 용국이 형이 하는 생각들이 가끔 너무 개소리 같아도 다 잘 되겠구나. 근데 나한테 연애 못한대. 침대 바꿨어.
진짜?
형 아직 못 봤지? 지난주에 바꿨어, 지난주.
왜?
아니 PPL 들어와가지고, PPL이 아니라 우리 협찬 들어와가지고.
와, 그러면 침대 바꿔줘?
그래 아직.
그럼 그 사람 뭐가 남아요?
근데 제발 그분한테 감사하다고 얘기해줘. 침대 너무 좋아. 나 오늘 12시간 잤어.
와, 진짜?
그래서 아우 대표님 진짜로 너무 잘 잡니다. 광고 찍고 싶으시면 연락 주세요. 페이 낮출게요 진짜.
저도 허리 디스크가 있는데 유튜버 좋다 이런 거 안 해봐가지고.
유튜브 좋아. 그 제발 연락 좀 많이 주세요.
연락 좀 많이 주세요.
여기서 우리가 하나 얘기해야 돼. 현도 형 개멋있는 게 뭔 줄 알아? 형 저 유튜브 시작하려고 하는데 해! 그 수익을 어쨌든 소속돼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너 다 가져. 씨, 그거 얼마 되냐? 생각보다 쏠쏠하다.
<laughs> 그거 말하면 안 되시죠?
현도 형 몰라. 씨, 현도 형한테 전화해볼까?
어, 철아.
형, 뭐 하세요?
응? 나 집에 왔지 뭐.
용국이 형이랑 지금 한잔하고 있거든요.
그럼 진작 좀 하지. 나 지금 집에 와서.
아니야. 그것 때문에 전화한 게 아니라 같이 먹자고 한 게 아니라.
아, 그래? 그거 아니야? 아, 씨.
형, 뉴잭스윙 도대체 언제 보내줄 거예요?
그러니까 또 아쉽네. 아니, 이제 해야지. 아, 나도 지금 오늘 카시나 그 팝업 오픈해갖고 너무 바빴어.
아니, 그럼 이제 내 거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, 형?
아니, 아, 해야지. 어떻게.
1년 반이 지났습니다, 지금.
알았어. 그럼 어쨌든 뉴잭스윙 8월까지는 한 곡, 두 곡은 녹음하자.
오케이, 알겠습니다, 형. 네. 아, 너무 행복하다. 알콜왕 컨텐츠 너무 좋아.
근데 이게 이렇게 찍으면은 뭐가 나와요?
나는
제가 궁금해서 그런 거예요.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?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유튜브라는 게 유튜브도 소속사 같은 게 있는 건지 몰랐어.
혼자 하면은 이게 편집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잖아. 촬영이나 이런 걸 너무 너무.
난 그거 이제 배우려고 컴퓨터 이제 알아보고 있거든요.
그게 리피가 하던 짓이야.
아, 그게?
그래서 채널 접었잖아.
아.
아유.
막장하자고? 뭔 소리야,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.
솔직히 취해 이거.
왜 잘 따라다니지? 짠.
그냥 이게
딱 이게 막잔이야. 우리 이제 유튜브 끝났어. 있네, 씨.
편집이 돼요.
편집 되지.
이게 어떻게 편집? 근데 저희 여기 사무실 조명 너무 어둡지 않아요?
네, 좀 어두운 편.
어둡지?
제가 그래서 조명 견적을 받아봤거든요.
얼마래?
100만 원?
네, 여보세요.
지금 작업실에다가 조명 달려고 하거든. 나 용국이랑 있어.
Dragon soup?
근데 한 100만 원 정도 든대.
그래, 나도 지금 조명을 시작하는 형이 있어.
또 지인 장사하는 거 아니야? 이씨. 해창 막걸리 이 둘한테만 줬어. 근데 알고 보니까 저 사람은 이사더라고, 이사.
아, 네.
해창! 그거 좋은 거 내가 줬다. 근데 그거 부모님 드렸어? 좋아하셨어?
엄청 좋아하셨어요.
그럼 됐어. 내가 줬다고 말했어. 오케이. 그러면 미담 올릴 타이밍인데 왜 안 올라? <laughs> 형은 형이 맛있죠? 네. 미담 안 올려서?
제가 거기다가 인스타그램에.
아 근데 뭐 내가 그거 내보내라 이건 아닌데.
밖에서 유명해요, 딘딘? 너 그렇게 유명해?
뭐 촬영 가잖아. 그러면 아, 우리 애가 좋아해요 이래. 근데 나이가 몇 살인데요? 10살이에요. 1박 2일에서 딘딘씨 엄청 좋아해요 하거든?
아, 1박 2일에
근데 내가 알기로 1박 2일이 12세인가 15세야.
볼 수가 없잖아.
근데 그냥 보는 거야.
아, 다 보니까 그 시간대.
근데 애기들이 좋아한다고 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. 초통령? 사랑을 했다? 히트곡? 형이 아이돌 생활을 했으니까 뭘 하면 어딜 가든 팬이 있잖아. 형이 얘기해. 팬들이 왔대. 저쪽 테이블 팬이래. 그럼 내가 어떻게 알아? 그러면 아니 그냥 보면 알아? 이래. 그래서 내가 방용국 개나대네. <laughs> 왜 이렇게 나대? 왜 이렇게 나대? 씨 맨날 이랬어. 근데 되게 웃긴 게 라디오 끝나고 나가는 출구가 똑같잖아. 그럼 이제 팬들이 와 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되게 부담스럽더라고. 뭐냐면 콘서트라거나 공연을 하면 내가 팬들한테 이렇게 해줄 수 있는데 사실 라디오가 끝나고 난 다음에 나는 방전 상태야 사실. 그래서 내가 말해. 오지 말라고. 미안한데 오지 마요. 왜냐면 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.
근데 그분들은 널 보려고 그 앞에서 엄청 오랫동안 기다렸을 거야.
그니까. 근데 내가 가서 막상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. 그러니까 나는 그냥 오지 말라는 거야.
근데 난 너가 일단 놀라운 게 너가 라디오를 갈 때 오시는 팬분들이 있다는 거에 나는 정말 일단 오늘 처음 들었거든. 그러니까 난 일단 지금 이 얘기를 듣고 처음 들은 게 내가 진짜 엄청 슈퍼스타구나 너가.
우리 흥미진진 파워 세! 저 미안한데 방용국 씨, 우리 미안해, 우리 흥미진진의 공격 들어가도 난 모릅니다.
너 그 막 아, 그러니까 난 몰랐으니까. 그러니까 내가 아니 아니야. <laughs> 알았어. 그러니까 난 처음 들은 얘기야. 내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. 너가 뭔가 즐겁게 그냥 기분 좋게 집에 가는 모습을 보고 싶은 것도 있고, 그리고 지금까지 뭐 그냥 저 보려고 뭔가 기다려준 거죠.
아, 그래.
그러니까 너 미안한 마음도 있지.
그래. 나 맨날 얘기해.
그렇지?
아, 왜 기다려?
왜 기다려?
맨날 이러면서.
그치? 근데 그런 거에 너가 고마움을 느끼는 것도 사실 그분들한테는 엄청.
아, 그래?
그치? 근데 일단 그런 팬분들이 있다는 거에 나는 또 새삼 놀랐네.
나 스타야.
너가 진짜 무슨 스타구나. 처음 듣는 얘기.